안녕하세요. 세원공조시스템입니다. 오늘은 삼성시스템에어컨 천장형 SmartThings를 안드로이드폰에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martThings 앱을 설치해주세요. 앱을 통해 모델명으로 SmartThings 지원기기 여부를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설치하시는 장소의 무선공유기 와이파이 신호 상태를 확인해주세요. 제품 위치에서 와이파이 안테나 세 칸을 권장드립니다. 스마트폰과 무선공유기를 연결해주시고 연결할 제품의 전원을 on 상태로 유지해주세요. SmartThings를 연결할 때 제품에 부착된 SmartThings 연결 큐알코드가 보이시면 큐알코드 스캔 방식을 연결하시고 큐알코드가 없으면 기기 추가 방식으로 연결하시면 됩니다. 먼저 SmartThings 앱을 실행합니다. 하단의 두 번째 기기 메뉴를 선택하신 후 오른쪽 상단의 플러스 버튼을 선택합니다. 삼성 기기의 추가 버튼을 클릭합니다. 기기 목록에서 설치할 제품을 에어컨으로 선택합니다. 큐알코드 없이 추가 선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설치할 제품이 검색되지 않으면 기기가 보이지 않나요? 를 선택합니다. 기기 목록에서 시스템에어컨 천장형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모컨의 무풍 또는 예약 버튼을 오 초 이상 길게 누릅니다. 에이피가 나올 때까지 길게 눌러주세요. 검색된 제품을 선택합니다. 기기 연결 팝업이 나타나면 연결을 선택합니다. 와이파이 공유기에 연결합니다. 삼성 계정에 제품을 등록합니다. 제품이 설치될 장소, 방, 기기 이름을 확인하신 후 완료를 클릭합니다. 제품 기능 화면이 나오면 뒤로 가기를 눌러서 기기 추가가 되었는지 확인합니다. 제품 연결이 완료되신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삼성 시스템에어컨 SmartThings 연결하시고 편리하게 시원한 하루를 보내세요. 오늘도 세원공조 시스템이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를 응원합니다.